여러분, 우리가 비싼 돈 주고 마시는 프리미엄 생수. 근데 알고 보니 그냥 수돗물 수준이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지금 프랑스에서 생수 스캔들이 터졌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프랑스 언론의 폭로. 천연 광천수라고 팔던 물이 사실은 불법 정수 처리된 물이었다는 거죠. 원래 광천수는 정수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깨끗해야 하는데 페리에, 비텔 같은 브랜드에서 초미세 여과, 자외선 처리, 이런 몰래 정수 과정을 거친 게 들통난 겁니다. 페리에를 소유한 네슬레, 청문회에서 사실상 인정했어요. 반면 에비앙, 볼빅을 가진 다논은 우린 규정 다 지켰다 며 강력 반박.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니, 결국 수돗물이잖아. 그런데 왜 세네 배 비싸게 받는 거야? 신뢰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정부도 얽혀있다는 의혹. 프랑스 상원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네슬레의 불법 사실을 알고도 눈 감았다는 거예요. 대통령실까지 연루됐다는 말에 난리가 났지만 마크롱 대통령은 절대 아니다 며 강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환경단체는 페리에 판매 중단해라 요구하고 시민단체는 고발까지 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단순히 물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비싸게 돈 주고 산 건 진짜 프리미엄 물이 아니라 그냥 마케팅의 환상이었던 걸까요?